과일이 이렇게 준비해 주셨어요. 박지성님, 페어몬트 자카르타에 다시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필요한 것이 있으면 저희에게 알려주세요. Welcome back. 와, 이분들도 칠링더 유에서 보셨구나. 워워워워워워 What? 요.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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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뜯어주면 안 돼요. 이거, 이거, 야, 이거 뜯으면 안 돼, 이거.
왜?
지금 라이브 하고 있어.
알아.
야, 이, 아니, 그렇게 두드리면 안 되지, 근데.
그래서 한 거야. 왜?
안 되지.
왜?
아니, 막, 옆방에 누가 있을 줄 알아. 아무튼.
옆방 우리밖에 없어.
그러냐?
어.
그래. 아, 나 진짜 감동 먹었잖아, 근데, 아까, 아, 오고 나서.
너무 좋다. 이거 뭐야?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준비 중인 거 많은데.
아니 근데 나는 진짜 오늘 스킨 로션 같은 거 아예 안 갖고 왔는데 우리 여기 something 준비해 주셨잖아요.
야, 야, 야. 야, 이거 알아? 네네네.
뭐, 뭐 들어있는지 한번 보자.
어, 광고하러 오셨나요?
뭐 들어있는지 한번 보자. 클렌저 얼굴 씻은 용 너무 좋고, 이거는 뭐죠?
네, 아, 알았어요. 앞광고를 하시네.
Holy Shield, Holy Shield. 아, 선크림, 선크림.
저로, 저로, 제대로, 제대로 인사해주세요.
지금 메이크업 다 지우고 못생겼어요.
아, 괜찮네요.
아이 눈 그 눈 그 눈 아니 눈 지우는 게 아니라 눈 쪽에 바르고 막 다크서클 없어지는 그런 거야.
지우는 거.
젤.
오호호호. 네. 여기 갑자기 왜?
선크림, 클렌징 폼, 다크서클 없어지는 그런 젤. 또 뭐 들어있는지 한번 봅시다.
네, 아우, 야.
Holy Shield. 또 이것도 선크림 같은데. 쉴드면 다 선크림 아니야?
네.
선크림 많이 들어있네. 이거 선크림이야? 아무튼 넥스트. 이거 스킨 로션이다. 딱 내가 제일 필요한 거. 나 항상 세수하고 스킨 로션 같은 거 하거든요.
네. 아, 네네네.
귀찮아가지고.
어.
근데 something라도 한번 해볼게.
아, <laughs> 알았어요.
저희 레몬 옐로우도 라면을 준비해 주셨는데, 자, 무슨 맛, 맛이 네 개나 들어가 있어요.
네네.
첫 번째 맛은 약간 한식처럼 만드는 맛이네요. 한식 같은 김치가 들어있네요.
여러분 질문 좀 읽어보세요.
그리고 다음 이게 약간 좀 우육면 같은 청경채도 들어가고 약간 반숙 반숙 달걀 들어가 있는 라면이고요.
아, 질문이 또 있는데. 음. 네.
이거 약간 음, 이거 약간 소고기 토마토 약간 비빔면 같은 아주 맛있는 라면일 것 같고, 마지막은 딱 우와 짬뽕 맛을 날 것 같은 우리 레몬 옐로우의 라면인 것 같아요.
반쪽 달려. 살려주세요.
딱 맛이 네 개까지 준비해 주셨네요.
네.
너무너무 좋습니다.
아.
소개 안 했잖아.
네. 근데 보는데 난 이 먹을 것들이 너무 너무 감동.
아유, 애냐? 아직도 간식 같은 거 먹어?
<laughs> 뭐?
내 거 가져갈래?
뭐라고?
야, 내 거 가져갈래?
너무 감동이었어요. 이 초코바. 아, 이게 뭐지?
이게 뭐? 아유 진짜.
어? 야, 이거 콜라야.
야, 방학 방학하러 왔냐?
야, 이게 콜라야. 아니, 아니, 콜라가 아닌데?
수학여행이야 지금? 지금 수학여행이냐고.
야, 아니 그게 아니라 팩에 탄산이 팩에 담긴 거 봤어?
놀러 왔냐? 아니.
저 이거야.
신기하지 않은데?
신기하지 않아?
안 신기한데?
어, 너 겁나 신기한데? 하는 건데 드림 계정이죠.
이게 무슨 계정이야? 드림 계정이야? 내 계정 쓰면 안 돼?
너 양심 있어? <laughs> 너 양심이란 거 알아?
양심 있냐? 양심 없어? 양심이라는 거 알아? 역시 인도네시아 귤 너무너무 맛있네요.
야, 왜 내 거 먹어? <laughs> 너 방 가서 먹어.
역시 인도네시아 귤 너무너무 맛있어요.
아.
여러분 귤도 인도네시아 오면 꼭
야, 귤도 광고 아니야?
네.
먹어보도록
네네.
귤도 광고 아니야?
할게요.
아, 아, 기빨려.
여기 여기서 네가 엔시티 채널, 엔시티 계정을 하고 내 내 내 계정으로 하면 어떨까? 내 계정으로 생, 생 라이브 하면 어떻게 돼?
그, 뭐 상관, 상관없지.
별로야? 싫어? 됐어.
아니, 뭐.
알았어. 미안해.
<laughs> 어, 힘들어. 힘들어. 야, 너 힘들어.
힘들어?
가라.
더 힘들게 해줘?
아, 가라.
왜 가래? 왜, 왜 가라 그래? 여러분, 이거, 이거 맞아요? 손님, 손님이 놀러 왔는데 가라고 한 게 이거 맞아요?
야, 내가 초대해야 손님이지. <laughs> 이건 도둑이야. <laughs> 침입했잖아, 지금.
아니, 내가 똑똑똑해서 문 열어줬어, 안 열어줬어?
아, 그러네요.
그럼 손님 맞잖아.
아, 런쥔이 형이 그냥 들어온 거구나.
어.
맞네요. 나는 혼, 원래 혼잣말 잘해. 나 원래, 나, 나 원래 라이브 혼자, 혼자 해가지고 이제 약간 혼자 라이브 장인이야.
어, 맞아. 너 혼자 말 잘하긴 해. 야, 혼자, 혼자 말 하는 게 중요하지 않아. 소통이 잘해야지. 혼자 말 잘해서 뭐해. 소통 안 해? 라이브 킨다고 소통 안 할 거야? 페, 여러분들이랑 소통해야지 맞는데 왜 혼자 말을 해?
아. 어. 어. <laughs> 약간 너무 참신하다, 되게. 그냥 쑥쑥 박히네, 이게 막. 어. 왜 이렇게 말을 잘하지? 어, 진짜. 당근, 당근. <laughs> 아.
맨날 방, 맨날 단톡방에서 나 외로워, 나 놀아줘, 나, 나랑 같이 쇼핑 가줘.
아니, 근데 뭔 소리야? 어.
많이 그랬잖아.
내가?
나랑 쇼핑 갈 사람, 나
쇼핑 갈 사람.
아, 그러니까 아니,
외로워, 나 놀아줄 사람. 많이 그랬잖아. 뭐, 뭐야.
놀아줄 사람이 아니라 쇼, 아, 쇼핑은 많이 했었지.
있었어.
왜냐면은 그냥 즐거우니까.
우리 지성이 뭐 혼자, 혼자 못 있어요. 아직 애기라서.
아, 뭔 소리야. 나, 나 쇼핑 혼자 많이 갔는데.
지성이 혼자 쇼핑 못해.
아, 혼자 쇼핑 못.
뭔 소리야. 내가 이, 그, 그것도 혼자 쇼핑한 거였는데. 아, 진짜. 이, 요, 요거, 요, 요거를. 아, 진짜, 아우.
아유, 지성이.
힘들다. 아, 힘들어.
아니 왜 그렇게 힘들게 들고 있는 거예요?
그 스타일리스트 분들이 좀 준비해 주신 건데, 팬분들이 막 바지 태웠다고 하더라고.
뭐 말이야? 아, 태웠다고.
바지 어, <laughs> 태웠다고 하더라고요.
아, 진짜 너 같겠다. 약간 이- 숙소에서 아, 진짜 이상하게 아, 내가 요리 한번 해볼까 해서 바지를 태운 <laughs> 태울 수도 있겠다.
숙소를 태울 뻔한 적은 있는데.
진짜 연결성이 있어.
어, 오랜만이다. 그쵸?
진짜 연결 연결성이 있어. 그, 그렇게 생각할 충분히 생각할 수도 있어, 지성이라면.
그래, 그래. 아, 아, 현기증. 아, 어지러워.
그러니까 얘 왜 들여보냈어?
아니, 얘 왜 이렇게, 너 왜 날 계속 공격하냐? <laughs> 힘들게.
아, 공격 안 했는데.
아, 힘들어. 아, 나 원래 오늘 완전 조용한 조용한 성향이야.
봐봐. 공격은 약간 그거야. 만약에 내가 아무렇지도 않아. 그러면 공격한 것도 아니야. 데미지도 안 돼. 그냥 네가 계속 당하니까 계속 공격한 것처럼 되는 거지.
알았어, 알았어.
난 널 공격하지 않았는데 근데 네가 공격처럼 받아들이니까 공격이 되는 거지.
어, 집에 갔었는데 거기 이제 뭐 이모나 고모 왔단 말이야, 콘서트 가는. 근데 너 막 야, 천러 너무 멋있더라 하는 거야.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말하지 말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왜?
아, 내 말 왜 했지?
그러니까 왜 그걸?
근데 아무튼 근데 우리 엄마가 철 왜냐면 천러 노래 부를 때 진짜 노래에만 지, 그 집중하는 게 보여가지고 너무 멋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더욱더 집중하겠습니다. 이제 지성이 미담 하나 가, 가야 되는데.
지성이 미담 아, 어디서 꺼내야 되지?
내 지인 중에 지성이 좋아하는 사람이 없는데. <laughs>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니야, 지성이 좋아. 야, 야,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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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있어, 진짜 있어.
열심히 하겠습니다.
지어낸 거야.
지어내지 마.
지어낸 거 아니야, 진짜 아니야.
싫어.
진짜 지어낸 거 아니야, 진짜 있어. 나한테 많이 얘기했어. 내 친형, 내 친형의 와이프, 내 형수님 너 제일 좋아해.
형
와, 그, 결혼하셨어.
내 친형?
그걸 이제 알았어.
내 조카도 봤잖아.
야, 그거는 그러면 그 조카는 어디서 나온 거야?
아, 야, 삼 년, 삼 년 됐구나.
나랑 상하이 가서 내 조카까지 봤잖아.
야, 그게 거의 삼 년 됐어?
어.
와, 겁나 오래됐네.
어. <laughs> 내 형수, 내 형수 너, 너를 제일 좋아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유, 예시 감사합니다. 다행이다.
근데 그 전에 한 일 년, 이 년 전에 맨날 나한테 너 사진 보내더라. 너무 귀엽다고. 근데 최근에 없더라.
어, 근데 사진 보내준 게
헐. 헐.
아니야, 애 챙기느라 너무 바빠서 그럴 거야.
아, 그치.
괜찮아, 괜찮아.
저는 평소에 지성이 눈치 너무 많이 봐요. 너무 힘들어요. 지성이 맨날 저보고 뭐라 뭐라 하더라고요.
너, 지, 너 진짜 웃긴다. 진짜 무섭네.
<laughs> 그러지 않아? 난 얘가 뭐라 뭐라 하는 사람
그게
아,
제일 나,
아니라
잔 맞아.
나한테 제일 뭐라 뭐라 하지 않아?
잔소리 제일 많이 하는 게 천러.
나한테 제일 뭐라 뭐라 제일 뭐라 뭐라 해.
왜 그러겠어요? 근데 너 내 말 듣냐?
왜? 뭐?
안 듣잖아.
나 들었잖아.
듣기만 하잖아.
다 했잖아.
뭘 했어?
트위터 안 올렸어? <laughs> 나 올렸잖아. 너 말 듣고.
잘 주무시고요. 네, 저는 그냥 가도록 하겠습니다.
뭐하냐?
저도. 아, 아 힘들어. 무대보다 힘들다 지금. <laughs> 나 진짜 무대보다 힘들어. 어.
잘 가요.
안녕.
바이.
지성씨, 제노씨 잘 가.
아, 너 방이었어?
<laughs>
오케이. 잘 가. 아무튼 오늘 진짜 아, 아, 아,
지성아.
그래서 뭐라고?
어?
그래서 뭐라고?
뭐라고?
라이브 하는 거야?
아, 아, 오랜만이다.
라이브 해?
라이브 하는 거야?
나도 할래.
아, 예, 치워, 치워.
그래서 이거 뭐라고? <laughs> 다시 처음부터.
레몬 일러.
아, 자, 자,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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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아파. 자, 안녕.
잘가, 잘가.
잘 가, 지성아.
잘 씻어, 잘, 잘 가. 라면을 왜 가져가요? 나 그거 지금 먹을 건데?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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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나 약간 진지해지려고 해. <laughs> 야, 야, 그, 그건 안 돼. 그것만 내려놔. 어, 그건 가져가도 돼.
이거? 망고스틴?
아, 야, 망고스핀, 아니, 아니야. 아! 나 그거 먹을 건데?
어, 나도 먹을 거야.
<laughs> 할 말이 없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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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풍 같다. 안녕. 네.
안녕.
수고하셨습니다. 인사해주세요. 시즈니한테. 아, 카드는 들고 가지 마. 어, 어,
아, 왜 이렇게 오늘 하고 싶지?
어. 아, 안녕.
안녕.
아, 가라고. 가세요, 가세요.
가죠?
네, 가세요, 가세요.
알았어.
이제 좀 가세요. 가고 문은 좀 잠가야겠네요. 안녕. 근데 확실히 멤버들 형들이 있으니까 되게 시, 시끄럽고 시끄럽네요. 아무튼 진짜 여러분 너무 시간 늦었는데 다 들어가시고 내일 학교 가시는 분들 잘 가시고 다음번엔 조금 더 어... 아, 하고 싶은 말 많았는데 조금 더 네, 좀 우리만의 시간을 갖도록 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우리만 얘기했죠. 아무튼 잘 자요. 안녕. 아, 지금 얘기하라고요? <laughs> 근데 나 지금 조금 힘들어요. <laughs> 지금 조금 피곤해졌어요, 갑자기. 아, 미안해요. 지금 약간 말, 약간 생각도 정리가 안 돼가지고. 안녕. 안녕. 잘 자요. 바이바이. Thank you.